원줄기에서 아까처럼 자신 있는 부분은 두세 개 키우고 그 외에는 예,
네.
그러면 원줄기만 키우는 게 좋은데
주셔야죠.
네.
네.
이제 두세 개를 키워도 된다 이 말씀인 거죠?
네네네네.
근데 여기 지금 이게 원줄기가 이렇게 여러 개로 뻗었잖아요.
네.
그럼 이 옆에 이건 잘라주고.
네네네네. 이제 보고 보고 왜냐면 통풍이 되도록, 예,
네. 네.
음,
예, 통풍이 되도록 해줘야 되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봐보세요.
네. 네.
얘처럼 보면은 토마토도 잎이 하고 원줄기가 올라오고 그 사이에 겹순이 나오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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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네네네.
얘도 지금 보면은 요 사이에 잎이 피고 꽃이
아, 맞네. 네, 다 방아다리. 예.
어,
피잖아요.
예.
꽃이 피면 이 꽃이 다 어떻게 됩니까? 열매가 되잖아요.
열매, 네네.
네.
그러면 열매를 얘 열매 다 맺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
어, 네, 네네네네.
영양분이 나눠가지면.
네.
너무 많네.
몇 개만 그 해야 되겠네.
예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몇 개 지금 선생님 요거 벌써 밑에 맺혔어요. 예,
네.
수박.
그럼 그 아이는 하나 두고 옆에 조금 그한 아이들은 잘라주세요.
얘, 네. 다 잘라줘야 되겠네.
예, 키울
아,
네.
아이들만 몇 개도 오는데 키울 아이도 다 제대로 성공한다는 법이 없잖아요.
예.
네.
그 중에서 또 성공이 안 되는 애가 있으니까 너무 한꺼번에 다 자르지 마시고 보시고, 너무 수박이 얘 크고 얘 크고 이렇게 다 크게 붙을 수가 없잖아요.
네. 요거 괜찮다. 예.
그러니까 보시고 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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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주시고 또 보고 또 사이즈 보고 또 쳐주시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.
예. 네. 아,
예예예.
근데.
그런데.
참외 같은 경우는 뭐 아버지 가지,
예. 새술을 다 자르죠.
예,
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자르고 아버지가 손자 가지를 주로 좀
예.
네네네.
키워가지고 쭉 이렇게 번창해서 먹으라 하더라고요.
하는, 예.
네네.
예.
그런 식으로 수박도 보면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
네. 네.
예, 나는 요걸로 제대로 키워가지고 요 줄기를 해가지고 땡실하게, 나는
어.
네.
수박 제대로 된 거 두세 개만 땡실하게 먹겠다. 나는 한 10개 키우겠다.
음.
뭐 영양이 10개가 다 가면은 그렇게 크게 땡실하게 되질 않잖아요.
그러니까. 예. 네.
또 여기 요만한 게 있고 요 옆에 요만한 게 있으면 두 개가 붙어 있으면 영역 싸움 하겠죠.
예. 안 크니까.
그러니까 이렇게 띄워서 선생님들이 띄워서 이렇게.
네. 예.